진짜 편하고. 자, 그렇다면 이쪽에 있는 싼타페 차량 차주분을 모신 다음에 한번 인터뷰를 간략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차주분 나와주세요. <laughs> 아이고, 어, 등장이 되게 화려하신데, 자, 가장 먼저 우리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산에서 자영업하고 있는 이우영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브로님. 차량을 언제 구매하셨고 총 취득세까지 어느 정도 금액을 지불하셨나요?
이천이십 년식으로 구매를 했고요. 금액은 옵션을 좀 넣어서 한 삼천육십, 칠백 정도 이렇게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오. 그러면 혹시 어떤 목적에 가지고 구매하셨나요?
제가 자영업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장을 보고 마-, 짐을 많이 실어야 되고, 아니면 제가 캠핑을 다니니까 이제 캠핑 짐이 어마무시하게 많으니까 그걸 다 실으려고.
아, 충분히 싣고도 자리가 남나요?
너무 많아서 남진 않아요, 또.
<laughs> 공간적으로 고민을 하신다면 오늘 토레스를 보고 약간은 좀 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차주님의 마음을 토레스 쪽으로 좀 이렇게 당겨보도록 할 건데, 또 몰라요. 제가 싼타페로 <laughs> 요렇게 요렇게 리액션 왜 이렇게 좋으세요?
네. 아, 왜요, 왜요? 아, 그렇지 않은데.
<laughs> 토레스 디자인 쪽으로 좀 이런 게 이쁘다, 뭐 좀 장점이 있습니까?
저는 일단 이 앞에 헤드라이트 부분이랑 이 그릴, 이 전면부 전체가 쌍용이 아니게 나왔어요, 이거.
음. 그럼 어디라 생각하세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전 캠퍼로서 이 위에 거.
아, 아, roof rack이요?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 차주님과 함께 시승을 한번 해볼 건데 어떤 코멘트를 줄지 가시죠.
Let's go.
<laughs> 자, 제가 이제 뭐 여러 가지 좀 여쭤볼 거니까 그냥 편하게 이제 주행하시면 됩니다. 오, 토레스.
토레스 브로.
오. <laughs> 가장 먼저 약간 좀 시야감은 어떤 것 같으세요?
일단 싼타페만큼 넓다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는 제가 운전 경력 십 년 무사고인데, 운전 경력을 많으면 많을수록 시야가 넓어지잖아요.
어, 네.
그걸 다 담을 수 있어요.
오, 오, 시야는 괜찮다.
오, 아, 좋죠.
좋습니다. 코너링을 한번 살짝 하시는데 뭐 핸들 이런 느낌이나 코너링은 좀 어떠세요?
음, 코너링도 훌륭한 것 같아요. 이게 핸들이 파워 핸들이다 보니까 꺾었다가도 다시 금방 힘을 안 주고도 돌아올 수 있는 요런 느낌이 아주 좋아요, 지금.
네. 오, 좋습니다.
그리고 이 핸들 그립감이 이거 편하네요, 이거.
네. 아, 이렇게 그 커팅이 들어가는 거, 아, 나쁘지 않다.
네. 기... 네.
좋습니다. 엑셀이나 뭐 브레이크의 이런 반응 속도는 좀 어떤 것 같으세요?
일단 엑셀은 상당히 민감해요. 이게 살짝 발을 올려놨는데도 이게 힘을 안 주고도 이렇게 속력을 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부드럽고 민감하다 그래야 되나?
음. 음. 어.
그리고 브레이크도 어, 스무스하네요. 스무스.
<laughs> 그러니까 나 브레이크!
어.
이게 아니라.
아유, 그거 아니야. 나 브레이크, 브레이크까지는 갔는데 크에서 살짝 스무스.
<laughs> 좋, 네. 아, 좋습니다.
나 브레이크.
<laughs> 그리고 지금 보시는, 어, 디스플레이 이 십이 점 사형의 디스플레이는 어떤 것 같으세요?
어, 이게 처음에 눈이 엄청 갔어요.
어,
처음엔 커서 어지럽지 않을까 했는데 커서 좋네.
어, 커서 좋다.
네, 커야 돼. 내비는 커야 돼요.
밑에 있는 공조장치는 어떠세요?
깔끔하고 주행을 해보면서 조작을 해보니까 아날로그식은 살짝 이게 안 보고 선도할 수 있는데 이게 살짝 조금 그게 불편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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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랑 비슷해요.
이 전자다 보니까. 아, 그래요?
이게 왜냐면 터치 방식이니까 주행하면서 터치하기에는 좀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음.
다이얼은 그냥 우리가 이렇게 돌리면 되잖아요.
음. 아, 그쵸.
직관적으로.
이거거든.
어, <laughs> 저도 이 세대거든요.
에어컨은 이거거든요. 아.
근데 요거는 약간 이렇게 터치를 하면서 보면서 해야 되니까 그런 좀 약간의 단점은 저도 느끼고 있어요.
음. 음. 그게 좀 그렇네.
그 다음에 이런 이 기어봉이나 이런 위치 같은 건 어떠세요?
기어봉 뒤쪽에 컵홀더가 들어가 있으면 그게 상당히 그 빨대 손목 찔려본 기분 다 아실 거예요. 진짜 그게 내 빨대인지 여자친구 빨대인지 모르겠지만 찔리면 아파요.
<laughs> 네.
근데 이게 옆에 기어봉 옆에 컵홀더가 있고 이 앞에 부분도 깊게 들어가 있어서 핸드폰 지갑 넣기 충분한 것 같고 대체적으로 좋네요.
아, 네. 그렇죠. 그리고 지금 계속 이제 오른팔을 이 콘솔 위에 올려놓고 계시는데,
아, 어, 이거 소파 아니에요?
아우, 그 정도로.
아니, 집에서 누워서 넷플릭스 보는 그 팔각도?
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토레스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오 가솔린 터보거든요.
점오.
네, 일 점 오인데 속도를 좀 내보면 차이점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타고 진짜 집 가야겠는데? 고속도로로. 네, 여러분 갈게요. 와, 금방 올라. 이거 점오 맞아요?
점 오예요.
이게 점오라고?
네, 지금 한 팔십입니다.
어, 점오가 아닌데? 좋아요. 아, 이 말밖에 못하겠어요.
어.
힘이 안 딸리네. 이게 핸들도 떨리지도 않고.
어. 오. 십 점 만점에 토레스 몇 점이다. 면에서
전체적인 총점은 팔 점.
팔 점.
팔 점.
그럼 나머지 이 점은 왜 안 주신 거예요?
뒷좌석.
약간은 좀 좁다.
어, 좁은 것보다도 평탄화.
네. 아, 평탄화가 완벽하게 좀 일자로 안 돼서.
네. 그쵸. 그게 조금, 그것 빼곤 다 좋아요.
음, 오. 싼타페를 구매하실 때 토레스도 있었다면 구매 선상에 올려놨다.
선상이 아니라 이거죠. 선상에 왜 올려? 이걸 사야죠.
아, 이거 한다.
네.
오.
싼타페는 크고, 이 요즘은 차는 커지는데 주차 공간은 똑같단 말이에요.
네.
세상이.
네.
불편해. 주차하기가 너무 불편해요.
아.
근데 이 토레스는 크기도 딱 아까 주차장 그 공간을 보니까 내리고 타고 싶고 힘도 솔직히 안 딸리는 것 같아요.
아. 네. 어.
싼타페보다도 이 점 영이랑 점 오인데 그 차이가 잘 안 느껴진다?
네. 음. 그러면 토레스는 어떤 분들이 좀 차를 구매하시면 되게 만족스럽게 탈 것 같으세요?
음, 간단하게 미니멀 캠핑을 다니시는 분들이랑, 제가 고향이 강원도 양구군이에요.
어. 네.
감자 농사.
<laughs>
이제 어르신들도 다 감자 박스 이런 걸 다 잘 넣을 것 같고, 산악에 최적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어.
이건 산에 갈 때 이제 우리 토레스 브로님처럼 타이어만 튜닝 해주면 이거 산속에 있어도 거의 뭐 산하일체?
아. 어. <laughs> 지금까지 그럼 총평 한번 부탁드릴게요.
세련됐다. 차가 젊어요. 그냥 딱 총평은 차가 젊다? 그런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어, 어, 영카 토레스.
그치.
오.
토레스 영카. 근데 다만 조금 요것만 좀 컸으면 좋겠어요. 문 열었, 열렸는지 닫혔는지.
아, 그 보는 거?
네, 요게 좀 컸으면 안전에 좀 더 좋지 않았나.
어, 어, 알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우리 차주님을 모시고 주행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소감이 어떠셨나요?
이 신형 차를 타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브로한테 지금 쌍용차 계약하러 갈까도 생각해요.
네. 아, 네. 아, 진짜 그 정도로 토레스 매력에 좀 빠지신 건가요?
네, 진짜 진짜 마음에 들어요. 다 좋지만 이 주행감이 깔끔했어요.
네.
진짜.
아, 진짜로?
진짜 토레스가 중거리 슈팅 때리듯이 깔끔하게 쫙 나가요.
<laughs> 아, 그럼 공팔 년도 토레스다.
공구 토레스죠. 공팔이 아니라.
공팔도 잘하지 않았나요?
아니, 공구. 공구 토레스지.
<laughs> 우리 브로에게 토레스브로 채널이란?
장점만 말하지 않고 단점도 같이 말해주는 판사 같은 존재다.
<laughs> 야, 토레스 판사.
토레스 판사.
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같이 했고요. 하고 싶은 뭐 시그니처 있으십니까?
토레스 브로.
<laughs> 브로, 감사합니다. 자, 출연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어?
<laughs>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브로들. 토레스 브로.